그지?
반갑습니다. 노남TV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랑사가 한번 준비해봤고요. 잠시만요. 조명 좀 조정하고. 이거 설마 역캐로 시작하고 이런 건 아니지?
여기는
일단 여자가 뛰어가요.
괜찮아. 한동안
<laughs>
괴물이 쫓아오고.
의식이 없었는데.
아, 나 그런 거 몹시 안 좋아하는데.
여긴 어디죠?
선택권 있어야 할 텐데.
여긴 왕국군 주둔지야.
당신들은
진짜 이거 스킵 하나도 안 되는 거야?
우리는 라그나데아
그러게.
좀 너무한데 이거.
소속 기사단이야. 이름하여
위험해! 위험해!
우리는 최고의 기사 그랑나이츠를 꿈꾸고 있어. 또 시작이군.
꿈틀도 안 하는데.
제 이름은 세리아드. 저를 믿어주세요.
효이랑 같이 가자.
그래, 이렇게 가버려.
잘 싸우네.
세븐나이츠보다 뭔가 좀 빠르네. 뛰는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뭔가 많이 가벼운 느낌?
이 표시가 완전 전투 모드의 이 표시는 어떤 전투 모드로 진행하는 게
가벼운 느낌이라. 오빠라 채팅 오토도 있다. 이 자동 진행으로 해야 되는갑다.
아,
강해졌어.
나는 이 게임이 저 윈도우 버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거든.
아, 이거 공지를 안 받구나.
안 보지 그런 거.
아하.
<laughs> 이거 말
네.
오토.
거는 것도 오토가 있다 오빠라.
없어. 그냥 지나칠 수 없어요.
아, 그렇네?
그럼 이게 자동 진행,
하지만 나는 스킵하지.
정말이십니까?
아니 저게 되는 건가?
감사합니다. 세리아드, 기사단을 협심하게 해서 미안해.
이게 근데 스토리 보는 게임 아니야? 스킵 막 해도 되나?
응?
<laughs>
아니, 뭐 스토리 본다고 답이 있나?
아, 그렇게.
어차피 갈 길까지 가야지.
자, 오케이.
아니, 진짜 트릭스타가 1월 달에 나온다 그러면 며칠 안에 나올 건데.
모르지. 근데 1월 달에 나오기에는 시간이 너무 촉박한데? 1월 마지막 날?
아무런 대비 없이 뭐 내 주면이야.
이브님, 오랜만이에요.
어쨌든 뭐 유저들 입장에선 좋은데. 아, 트릭스템 1월 오프닝 맞는가 봅니다. 아,
1월 오픈이 맞다고?
기초가 탄탄해요.
그렇게 예상하신답니다.
와,
맞다는 정확한 그건 없는데 어쨌든 1월 쪽에 좀 그게 많이 기우나 보네.
이거 뭔데? 와, 야, 이거 퀘스트 웹툰 봐야 되는 것도 있는데? 아, 뭔데 이 귀여운 거. 미니맵 움직이는 거. <laughs>
친구 나눔 패키지 쩐다.
그럼 카르시온이랑 설마.
5,500원짜리 하나 사면은 자기는 1,500 다이아 받고 친구한테 50 다이아.
50다이아.
이게 무료 다이아, 유료 다이아 따로 있네, 화폐가.
아, 그래?
나스와 얼마나
아,
그렇겠지. 야, 이거 약간 근데 하면 할수록 플스 게임 같은 그런 거다.
아, 아, 이 일본 RPG 게임, 그런 느낌이지.
훈련을 게을리할 순 없으니까요.
친밀도 이런 것도 올려야 되고.
팀파이트도 있어?
팀파이트 결투장 이런 건가?
연계기 써, 연계기. 오케이. 이것도 컨트롤이 되나? 근데 구르기 하고 이런 게 전혀 없네. 이동기도 없고.
저 공격에 당하면
오로지 깡딜인가?
저거 트릭스터 M 이 1월 달에 나온다는 찌라시가 돈다는데?
진짜 해내다니.
증권가 찌라시래. 그럼 1월 다 지나갔는데 지금 1월 달에 나온다 해도 내일밖에 없는데 가능성 있는 시간 날이 뜬금없이 진짜 토요일 오픈 막 이럴라나?
왜 내일밖에 없어 임마. 이번 주 내도록 가능하지. 어?
아이 저거 그 트릭스터.
토요일 오픈일 수도 있지.
뇌물 없인 일 진행이 안 되는
토요일 오픈 하면은 NC가 감당할 수 있겠어? <laughs>
그럼 뭐 NC가 알아서 할 일이지. 네가 신경 쓸 부분이 아니야.
말은 아닐 텐데.
<laughs>
원활한 게임이 돼야지.
오늘은 게임 되게 하겠지 뭐. 게임 오픈인데 저희가 뭐 퇴근하겠나.
아니다. 야, 3천 다이아 모았으니까 저거 한번 사자.
오케이.
뽑아보자 한번.
벌써?
3천 다이아는 모였잖아.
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 자, 똥손과 <laughs>
뽑기 해야지. 야, 뽑기 어디 있지? 아이씨, 그걸 못 찾겠네.
누가 많이 나오나 해볼까? 그랑에포 나는 건가?
소환에서 그렇지. 10회 소환.
가자.
갑시다.
같이 가보자 동시에. 누가 더 똥손인가.
가져와.
가자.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제발 나와줘요. 제발 나와줘요. 제발 나와줘요. SR 하나.
형 SR 4개 나왔다.
SR 한 개 나왔는데?
아!
끝났네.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구만. <laughs>
사람을 이래 놀려먹나. 아이씨.
뽑기 개똥손.
할 게임이 아닌가 본데?
뚱땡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똥손과 더 똥손의 대결이래. 아니 뚱땡님은 몇 장 나왔는데. <laughs> 아니 뚱땡님 몇 장 나왔길래.
일단 목발TV 들어오세요. 안 되겠네. 좀 훈계를 한번 해야 되겠네. <laughs> 화가 나네, 아침부터.
확실하나? <laughs>
아이씨. 나 잠 안 자고 지금 이거 했는데, 어? 아침부터 화가 나.
똥손과 더 똥손의 대결. 나도 똥손이란 소리잖아. <laughs> 아하. 뭘 많이 주는데 뭐 때문에 주는지를 모르겠다. 문제는. 아니, 뭐 좀 알고 받자. 씨. 그래 게임을 진행을 하지.
둘러보면서 늑대들도 처리하는 게 좋겠어.
이게 이제 플스 게임은 이제 자동으로 안 되는 방면에 자동이 되는 플스 게임인 느낌?
상당한 위협이 될 테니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이거 뭔가 뭐, 오, 버닝 히트. 그게 뭐지? <laughs>
개구리들이 몰려들고 있어요.
아니, 음성도 좀 뭐 스킬 쓰면 좀 멋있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받아라 이게 뭐고? <laughs> 게임 좀 단디 만들지 그랬어. 얘들 회사 되고 이 새끼 게임 안 해보고 만들었나? <laughs> 턴 게임을 억지로 MMO로 바꿔놓은 느낌?
아니, 2시간 했는데 잠이 온다고? 왜 지도를 넘어올수록 사람이 없어지냐?
그러니까. 야, 지금
분명히 같이 레벨업 받은 사람들이 많았는데,
아니 지금 내 지도에 아무도 없다. 내 혼자 있다.
지도 하나 넘어오니까 사람이 다 없어졌네?
<laughs> 버닝 하트. 아, 필살기 바로.
이,
야, 버닝 하트 쓰면 데미지가 탄다 탄다. Airship 탄다. Airship. 야, 이것도 봐줘야지.
여십?
겁나 우주선인데 겁나 풍뎅이가 생겼다. 뭐지 이거, 이 효과는?
풍뎅이같이,
아, 개추름한다 이거. 아니
풍뎅이같이 생겼어?
효과를 이렇게밖에 넣을 수 없었나? 이게 게임이가 씨.
정당 볼 개구리.
핫, 하, 허허, 지금이야. 브레이크 모드. 브레이크 모드. 첩첩첩첩 첩첩첩 첩첩첩. 공격하자. 받아라.